사단법인 한국가교문학회 이사장 김종순 주관으로 구월 임원회 및 출판운영위원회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에 종각역 십일 번 출구 앞 통일빌딩 삼 층 문화공간 온에서 있었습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정기총회 후 코로나 팬데믹으로 오랫동안 소원했던 모임이었던지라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는 얼굴마다 반가움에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참석자는 한국가교문학회 고문이신 이진호, 신기루, 신윤호, 신명구, 오이창님과 상임이사인 김재규, 류시호님, 그리고 권영희, 정일영, 김덕겸 이사님, 자문이신 소양이 손양수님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집행부에서는 김종순 이사장, 윤용근 부이사장, 한종덕 중앙회장, 사무총장 문장수, 사무국장 이희순, 운영위원장 김아가타, 운영차장 서영순, 재무부장 명금자, 낭송회장 박정임 등 스물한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이후 오 개월 만에 가지는 대면회의입니다. 추석 명절 직전이어서 성묘나 벌초하러 가신 분들이 많은 데다가 코로나 만연으로 조심스러워 참석하지 못하신 분도 있어 꼭 오실 분들이 못 오셔서 아쉬움도 있었으나 참석 인원은 한가위 보름달 같았죠. 문장수 사무총장의 개회선언으로 회의가 시작되었고 이어 김종순 이사장의 인사말과 참석자 개개인에 대한 소개로 삼 분 스피치 자기소개와 가교문학회의 발전 방안에 대한 제언 등도 있었습니다. 이어 윤용근 부이사장은 계간 가교문학, 신인 문학상 작품 공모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미래 한국 문학의 지평을 열어갈 참신한 인재를 찾기 위한 작품을 모집합니다. 문학의 뜻이 있는 참신하고 패기 넘치는 영향 있는 신인을 찾기 위함입니다. 모집 부문은 시, 시조 오 편 이상 팔 편 이내, 수필 삼 편 이백 자 원고지 십 면 내외, 소설 일 편 이백 자 원고지 팔십 면 내외, 문학평론 이백 자 원고지 팔십 면 내외, 희곡 이백 자 원고지 팔십 면 내외, 동시 오 편 이상, 동화 일 편 이백 자 원고지 사십 면 내외입니다. 사호 원고 마감을 시월 삼십일일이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문장수 사무총장의 가교문학회 줌화상 회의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됨에 따라 대면하는 모임 행사를 자제해왔습니다. 이에 비대면으로 화상회의나 교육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해서 줌 화상회의는 핸드폰과 노트북으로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구글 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아 핸폰이나 노트북에 설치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 성공입니다. 회의 참석은 호스트가 회의 참석 요청 문자를 카톡으로 보내면 이를 확인하여 클릭하고 참가하기를 하면 됩니다. 아주 쉽습니다.
문학회 보직에 따른 연회비에 대하여 명금자 재무부장의 안내가 있었습니다.
연회비는 주인의식을 고취하여 자긍심을 갖게 하며 주인의 도리를 다하고 본회 발전을 위해 주도적인 노력과 희생, 봉사정신을 갖게 하는 것이며 떳떳하게 권리를 주장할 수 있게 하며 본회 발전의 밑거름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창궐로 온 세계가 경직될 대로 경직된 요즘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알면서 회비에 관한 말씀을 드리기가 송구하오나 결코 우리의 의지를 굽힐 수 없다는 단호한 결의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농협계좌 사단법인 한국가교문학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연회비는 마중물로 생각하시면 되오며 또한 농작물의 밑거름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백신보다 빠른 속도로 변이하는 델타 등 코로나에 철저하게 대비하시어 늘 건안하시길 빕니다.
끝으로 우리들의 선서를 모두 기립하여 낭독한 후 폐회가 선언되고 전체 기념 촬영을 한 후 식사가 곧 배식되어 점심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여하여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사진 촬영에 열정을 보여주신 신명구님께 감사드립니다.